에이티 세미콘, 세미콘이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어, 자, 요걸 보시면 왼쪽 위가 월봉인데요. 먼저 요걸 보시면 제가 이렇게 당겨 볼까요? 여기가 강한 저항대로 만듭니다. 그죠? 여기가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사이, 그죠? 이렇게. 음, 여기가 지지를 했고요. 어, 여기를 지지를 하죠. 그런데 이제 멀리서 떨어져 보면 이렇게 라인이 하나가 이렇게 형성이 되죠. 이렇게 길게 보이면. 근데 여기서 꺾은 자리가 이렇게 보면 지금 이 자리도 하나의 축이 될 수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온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러면 이걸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 삼천 원하고 사천 원 사이가 이렇게 지지였다가 무너졌잖아요. 그리고 깼다 반등하면서 저항이 떨어졌는데 거래가 좀 터졌어요. 그죠? 예, 그러면 이거는 잘못하면, 잘못하면, 예, 계속해서, 예, 하방으로 밀릴 수가 있죠. 예, 밀릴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이거를, 예, 언급드리는 이유는 지금 뭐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에, 대체적으로 이런 모양, 즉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예, 여기가 왼쪽, 어, 오른쪽 위에죠. 오른쪽 위에. 이게 주봉인데, 그죠? 주봉. 예, 요 차트를 보게 되면, 음, 지지 구역이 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저항 구역으로 만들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 그리고 이 밑에서 뭔가 굉장히 오래 놀고 있는데, 예, 이런 거를 미리 좀 생각해 두라는 건요. 예, 여기를 회복할 때 얘기하는 거예요. 제 얘기는. 여기를 회복하면, 예, 즉, 이 저항이었던 자리가, 저항했던 자리가, 그 다음에 여기서 놀다가 아래 꼬리가 되는 거죠. 알고 보면. 그죠? 이게 이제 아래 꼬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걸 살려서 위쪽으로 틀고 나가면, 예, 그러니까 제 얘기는 지금 여기보단 여기를 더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있는데, 에, 순차적으로 나중에 보게 되면, 에, 이게 이제 진행이 될 거잖아요. 나중에 만약에 반등을 한다면, 지금 내려오고 있는 추세예요. 내려오는 추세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제 얘기는. 자, 에, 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이렇게 됐죠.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구체적으로 그리면, 예, 이런 모양인데, 예, 여기가 이제, 예, 아래 차트가 요게 일봉이잖아요. 그죠? 일봉. 자, 그래서 요거를 보게 되면, 음, 여기를 요렇게, 음, 제가 이렇게 당겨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당겨 보면 굉장히 멀어요. 여기가. 그죠? 예, 왜냐면, 예, 삼천 원하고 사천 원인데 지금 천 원대잖아요. 그럼 이게 넘기려면 한참 남았죠. 그죠? 예, 그러면 예, 일 차 관문이 이거라도 좀 넘어가야 되잖아요. 예, 제 얘기는. 그러면 여기서부터 만약에 이거를, 예, 내려오던 흐름이, 내려온 흐름이 바꿔놓고, 그죠? 음, 근데 이제 또 하나, 예, 보실 게, 여기를 봐야 되겠죠. 여기. 지금 가격대죠, 여기가. 이렇게.
그 이 가격을 지금 현재는 무너뜨리진 않아요. 옆으로 자꾸 기는 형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이걸 이쪽으로 틀기 시작하면, 이렇게 틀기 시작하면, 그죠? 그러면 일 차적으로 여기가 저항이 많았잖아요. 그죠? 예, 여기가 이 구역이 당연히 이제 왔다 갔다가 많았으니까요. 그죠? 당연히. 그러면 에, 얘가 넘어가서 놀기 시작할 때, 예, 소위 말해서 이제 이런 구역, 이렇게 되는 모양을 우리가 변곡 구역이라고 하죠. 여기는 늘어졌다가, 에, 아직은, 아직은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면서 내려가는 추세잖아요. 예, 내려가는 추세인데, 여기를 바꿔주면서 이쪽으로 바꿔준다면 이때부터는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일 차적으로 여기 와서 이 매물에 한번 걸릴 수 있고 다시 밀렸다가, 예, 다시 자연스럽게 흐름을 또 눌러주고 다시 나가서 뭐 파동 이런 식으로 가면, 예, 여기가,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일대를 이제 넘겨준다면 그게 이제 이거죠. 이거 월봉으로 시선을 하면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눌림이 돼서 이렇게 간다면 한참 걸릴 수가 있겠죠. 당연히 한참. 그런데 이거는 음, 여기는 상당히 넓다는 거죠. 예, 그 과정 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요 구역으로 들어가면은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건 등록을 시켜놓고, 예, 물론 이제 이 대추세 하락으로 지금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자리죠. 그러니까 예, 이거는 관심을 가져놓고 여기가 기준이 뚜렷하게 될 수 있는 자리가, 예, 두 군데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예, 구역이 일 차 구역이 우상향의 구역이 예, 이쪽으로 틀어지면, 그죠? 일 차 한 번 나오고요. 그 다음에 통과하면 이 차 구역, 그 다음에 넘어가면 삼 차 구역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에이티 세미콘은 지금 현재 하락 진행형인 것은 분명하지만, 분명하지만 만약에 위쪽으로 놀기 시작한 이 구역으로 들어간다면 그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위치라는 거죠. 물론 이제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면 그냥 그대로 흘러가는 거고요. 그럼 손을 대지 마시고, 그죠? 대지 마시고, 예, 이쪽으로 바꿔줄 때, 예, 바꿔줄 때. 그러니까, 예, 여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살짝 빠졌다 하더라도, 살짝 빠졌다 하더라도 여기가 지금 현재 가격대가 빠졌다 하더라도 다시 회복해 줄 때, 예, 이때 주목할 필요가 있고, 그러면 그런 논리라면 이거는 같은 거잖아요. 여기 예, 빠졌다가, 그죠? 빠졌다가 다시 회복해 줄 때, 예, 같은 개념이죠. 다만 월봉하고 일봉하고 시선에, 시선의 그 시야의 범위가 다를 뿐이죠. 자, 요런 거 한번 체크해서 보시면 도움이 되겠죠. 여기랑, 예, 이 구역. 결국엔 이 말이죠. 항상 흐름이 하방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가 흐름을 바꾼 자리, 즉 그 하방으로 진행한다는 건 역배열 구간이라고 얘기하고, 예, 그 흐름의 중간 단계를 우리가 변곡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정배열로 돌아서는 이런 자리는 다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아직은 에이티 세미콘은 어, 역배열 구간입니다. 하지만 이쪽으로 돌아가기 시작한다 한번 주목돼야 될, 예, 그런 자리가 아닌가 싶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런 건 등록을 시켜놨다가 우상향으로 턴하는 거 확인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자, 이런 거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매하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